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추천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엘엔케이바이오, 그리고 KG케미칼, 에이텍 모빌리티, 서진 오토모티브. 자, 이렇게 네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모두 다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인 만큼 자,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히든 매집주, 대박주 딱 하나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서 이 네 가지 추천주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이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이차전지 에이아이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일억 칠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사천백만 주예요. 일억 칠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사천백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일억 삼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들고 있는 이 물량 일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일억 주 이상이 시장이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로 몇 프로? 이백 퍼센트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세 배, 네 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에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오백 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돌아와서 추천주로 좀 말씀해 드릴 건데요. 자, 엘엔케이바이오. 자, 이거를 먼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차트가 엘엔케이바이오 차트인데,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실적 관련주입니다. 자, 내년 영업이익이 다시 한번 더 흑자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미국 진출이 가시화되고 있고 이에 대한 매출도 내년부터 부각이 될 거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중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종목에는 두 가지가 있죠. 이슈로 볼 수 있는 게 있고 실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단기 부각이에요. 올라갔다가 바로 떨어진다. 근데 실적 같은 경우는 장기적 모멘텀이기 때문에 상승이 계속해서 우상향을 한다. 자, 이 종목이 뭐다? 실적 관련주. 앞으로 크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하단 칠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단기적으로 목표가 일만 원까지는 한 번 더 상승해주는 모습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종목 관심 한번 가져보시고요. 나도 한번 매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엘엔케이바이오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제가 이제 이 종목 관련해서 별도로 갖고 있는 이 대응 리포트가 있습니다. 제가 이 리포트 안에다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회사의 계약 일정, 자, 이 내용들을 담아놨습니다. 자, 이 내용들 담아놨고 여러분들 이거 꼭 챙겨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큰 수익 꼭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다음 종목을 좀 말씀드릴 건데요. 자, 다음으로 이제 말씀드릴 종목 두 번째 케이지케미칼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이 종목은 오너일가 현재 승계 이슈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 케이지 모빌리티가 이 모빌리티 사업부를 케이지 스틸에게 넘긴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 이 스틸의 최대 주주가 이 스틸홀딩스고 이 스틸홀딩스의 최대 주주가 케이지 케미칼이에요, 여러분들. 결국 꼭대기에 있는 게 어디다? 이 케이지 케미칼이다. 지배구조상 최고 꼭대기층에 있는 게 바로 이 케이지 케미칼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승계 때문에 그런 거다라는 내용이 현재 뉴스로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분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 지분 확보를 위해서 매수를 추가적으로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도 분명히 또 부각이 될 거기 때문에 경영권 이슈가 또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이 정도의 준하는 급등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 꼭 한 번 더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종목 바닥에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하단 육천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세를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단기적으로 목표가 구천 원까지는 한 번 더 나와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매수해보려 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케이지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별도로 만들어 놓은 이 대응 리포트를 하나 드릴 건데, 여기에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회사의 계약 일정, 자, 이 내용들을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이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서 이 종목 케이지 케미컬로 여러분들 큰 수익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세 번째 종목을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세 번째로 이 에이텍 모빌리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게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게 이 에이텍 모빌리티의 차트인데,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이재명 관련주죠. 최근에 이 총선을 앞두고 정치 테마주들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재명 관련주들은 출발을 안 했다. 자, 이 종목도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되는데, 자, 이재명이 다가오는 이십삼 일에 갤럭시 프로젝트라는 걸 발표를 합니다. 당연히 충분히 다음 정치적인 행보를 위한 큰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외에 또 추가적으로 금일 뉴스로 거론되고 있는 게 뭐냐, 인천 계양을 여기서 이재명과 원희룡이 맞붙나, 지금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당연히 이에 대해서 후속 기사가 부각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총선 테마 관련주로서 다시 한 번 더 이재명 관련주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어차피 출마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결국 당연한 흐름이기 때문에 부각은 결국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도 이제 차트 흐름상을 보면 장기 이평선을 앞두고 계속해서 아랫꼬리가 있죠. 저기 뭔 얘기네요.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와 준다는 얘기입니다. 바닥 투심이 너무나도 안정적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하단 만 삼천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단기적으로 목표치 이 구간이죠. 만 육천 원까지는 한 번 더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종목 매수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 육삼삼육으로 에이텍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갖고 있는 이 대응 리포트 하나 드릴 건데, 이 대응 리포트 안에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회사의 계약 일정, 자, 이런 내용들을 제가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이 리포트 여러분들 꼭 챙겨가셔가지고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카톡방에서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다 짚어드리고 있어요. 영상 하단에 카톡방으로 입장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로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광고 전화 일절 없어요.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 종목 에이텍, 에이텍 모빌리티, 자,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종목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네 번째 종목은 서진 오토모티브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차트가 이 서진 오토모티브인데 이 종목은 이 포스코와 함께 보면 돼요. 과거의 흐름을 보면 이 포스코 인터로부터 이 전기차 부품 계약을 일조 원어치 수주했다, 이 내용의 움직임을 보인 바가 있고, 최근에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미국에서 이제 전기차 감속기를 무려 일조가량 수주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이 포스코 인터의 사업 capa가 커진다라는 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이 납품을 하는 부품 공급사도 당연히 사업 capa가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 자, 이게 뭔 얘기입니까? 서진 오토모티브의 수혜가 갈 수밖에 없다. 근데 아직 주가는 바닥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꼭 관심 가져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차트 흐름상 그리고 이제 거래대금상으로 보더라도 하단에서 이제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하단 삼천삼백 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단기적으로 목표가 사천 원 이상까지는 나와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매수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서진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자, 이 종목 관련해서 제가 별도로 작성해 놓은 그 대응 리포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뭐가 담겨 있냐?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회사의 계약 수주 일정. 자, 이 내용들을 제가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안정적으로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내용들 제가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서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 눌러가지고 입장하시면 되고요. 광고 전화 이런 거 일절 없어요. 마음 편하게 들어오시고 이런 종목들 많이 얻어가셔서 여러분들도 계좌가 이런 종목들 많이 얻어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도 빠르게 돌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 수 있는 영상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입니다. 제 아버지도 항상 고점 거래하다가 손실 보면서 제게 연락을 주세요. 압니다. 당장 갈 것 같은 종목이 혹하는 거. 그래도 한 템포만 느리게 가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 있는데 굳이 추격 매수를 하면서 따라갈 필요가 없잖아요. 저 김 대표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돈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었고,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엘엔케이바이오, KG케미칼, 에이텍 모빌리티, 서진 오토모티브까지 제가 추천해드릴 종목들 바닥에 있고 안전한 종목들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재료도 있기 때문에 급등 가능성도 높다. 제가 약 파는 광고쟁이라면 오늘 상한가 가고 있는 그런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겠죠. 자, 영상 보시는 분들 분명히 제 아버지 어머니 같은 분들이실 텐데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같이 지키자는 겁니다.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카톡이라고 문자 꼭 남기셔가지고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꼭 한번 들어와 보세요. 자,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